아! 아, 하나, 씨. 야, 치워. 내가 진심으로 하면 어떤 플레이가 보여주는지 한번 보여줄게. 들어와. 어? 이게 진짜 무지성이에요? 누구야 또 너는. 다 나와. 어? 얘 어디서 봤더라? 얘 어디, 누구세요? 기억이 안 나네? 마패? 아! 너 이 새끼 잘 만났다. 아, 기억났다. 어제 장난치다가 살짝 발 디뎌서 졌는데 본인 실력으로 이긴 줄 아시는 분 맞나요? 아, 넌 죽었다. 감히 도발을 해? 내가 어제 너 얼마나 찾아다녔는지 알아? 맞을 준비 되셨나요? 뒤로 간다. 수고요. 까꿍요. 후후. 이득 잘 봤습니다. 이득 잘 봤습니다. 어제랑은 좀 다르죠? 제가 어제는 와이드 적응 기간이라 운이 좋은 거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상대방 분이. 너무 좋아요, 상황. 어? 어쩔 텐가.
답이 안 나오는 상황이네. 너무 잘 막았죠? 상대 앞이 껌껌할 거예요, 지금. 여기 묶여있어, 히드라 그냥. 평생 묶여있어. 또 가요, 이러면서. 자, 드론 찍은 거 봤기 때문에 캐논 하나 취소. 템바카 올려주고. 건강하게, 건강하게, 매우 건강하죠, 지금. 드론도 하나 또 잡았고. 뭐야. 제발! 우후! 어클도 다 됐다. 좀 하는데, 그래도. 조금 해. 확실히 2500이라서. 왜 별로 안 유리하지? 아, 진짜, 씨발! 아, 이 새끼한테 왜 이렇게 지는 거야? 내가 왜 줘, 이거를?
아, 넌 진짜, 넌 안 되겠다. 진짜. 진짜, 얘 진짜 확실히 담굽니다, 오늘. 사람을, 나를 뭘로 보고, 넌 죽었다리. 진짜 딱 이거에 영혼을 한번 갈아 넣어 볼게요, 그러면. 아, 어제부터 진짜 이 새끼만 만나면 왜 이렇게 게임 말리지? 완벽해. 심시티 일단 완벽해요. 팔 하나까지. 완벽해. 구두로, <laughs> 이 친구 보게. 제가 딱 예상하는데 10분 내로 컷합니다. 오케이, 잘 막았어. 아, 진짜. 참 잘하자. 후, 이번에 진짜 이겼다. 이번에 진짜다. 기대해도 좋다. 바로? 됐는데 어쩌라고. 못 들어오죠? 못 들어와요. 뭐 어쩌라고. 아, 근데 pylon 위치가 쉐시네.
가자. Let's go! 죽었다리 너는. 막아봐. 진짜 막아봐. 너 지금 급했어. 지금 혹시 떨고 있는 거? 오버를 못했어요. 오해? 귀여워 그냥. 웃어주고 싶어요. Very so cute예요. 6셋에 오호. 아, 굳이 이거 올릴 필요 있나 싶어요. 바로 그냥 담가야 되겠다. 상대가 힘으로 돌파하려고 그러면은 이거 무너집니다, 무조건. 저도 굉장히 강력하게 짜내는 거거든요, 지금. 귀여워요, 지금 플레이. 당황했죠, 지금. 뭐야, 업글도 왜 이렇게 빠르고 물량도 왜 이렇게 많아. 지금 당황할 수밖에 없어요. 그냥 쑤셔.
어때? 수고하셨습니다. 아! 족밥 새끼.